자, 이거는 세탁을 한다. 여러분들 사고 안 일어나면 어떻게 세탁해야 됩니까? 이런 옷이 돌았어요. 안에는 하얀 털이고 바깥에는 진한 청색이고 이제 무세탁입니다. 드라이 안 되죠? 물세탁 해야 되죠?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중성세제가 좋을까요? 알칼리 세제가 좋을까요? 아니면 산성세제가 좋을까요? 가장 안전한 방법은 산성세제를 쓰는 게 좋아요. 산성세제. 산성세제로 세탁을 하면 되는데 이거는 알칼리 세제를 과다하게 써가지고 지금 이렇게 된 거니까 빼야 돼요. 빼는 거는 여러분들 색깔 있는 데다 여러분들 하이드로를 사용한다. 무섭죠? 아까 앞에 얘기했지만 하이드로는 색을 다 빼는 거라 그랬잖아. 색을 파괴시킨다 그랬잖아. 그런데 다행히 이 화학섬유는 폴리에스테르는 색을 다 안 뺍니다. 다 안 빼요. 그런데 오래 담가놓게 되면은 예를 들어서 지금 이거 색을 만약에 24시간을 하이드로에 담가놓는다. 이 색이 흰색이 될까요? 지금 털에 묻어있는 흰색이 말고 이 옷 자체가 지금 진한 청색인데 이 진한 흰색이 흰색이 될까요? 절대 안 됩니다. 만약에 이게 면이다. 예를 들어서 면이다. 면이나 마 같으면은 이런 색깔을 하이드로에 담가보면은 바로 흰색이 되고 아니면 누런색이 되고 색깔이 완전 바뀌어봅니다. 그런데 화학 섬유인 폴리에스테르는 하이드로에 담가놔도 시간이 오래 가면 오래 갈수록 색이 연해질 뿐이지 색이 바뀌진 않는다. 자, 이거를 이용해서 보세요. 여기 흰색에 지금 이 청색에서 색깔이 이염된 거예요. 그럼 이걸 빼기 위해서는 방법은 하나밖에 없어요. 하이드로설파이드를 쓰는 방법밖에 없단 말이에요. 하이드로설파이드를 써도 이 폴리에스테르의 검정에 묻어있는 이 진한 색은 빠지긴 빠지는데 오래 담가놓으면 안 되고, 요 정도 빼려면은 한 30분에서 1시간 정도만 담가놓으면 여기 흰색에 묻어있는 청색 있죠. 흰색에 묻어있던 청색 물감은 다 빠져봅니다. 그리고 찬물로 헹구면 돼요. 아주 간단해요. 하이드로나 락스를 여러분들 무서워하는데 무서울 수밖에 없지. 색을 파괴시키니까. 하지만은 이렇게 사고가 일어났을 때는 써야 돼요. 근데 알면은 쓸 수 있어요. 분명히 폴리에스테르는 색이 안 빠진다. 폴리나 나일론이나 화학섬유들은 하이드로나 락스 쓰면 누래져요. 락스 쓰면 누래지지만 하이드로는 색 변화가 없다. 색을 뺄 수는 있다. 하이드로 담금습니다. 물 40리터 하이드로 담금합니다. 이거 지금 담그죠? 하얘집니다. 이게 털에, 하얀 털에 묻어있던 청색이 싹 다 빠집니다. 지금 하얗죠? 하얗게 돌아와요.
자, 결과. 이 수많은 혼합섬유 이음 제거 봉 중에서 하이드로 스파이더 환원 표백제를 사용하는 시간차 공격이다. 시간차 공격이란 말 뜻은 뭐냐? 시간으로 조정하는 거예요. 이걸 만약에 오래 담가놓죠. 오래 담가놓으면 어떤 현상이 생길까요? 이 진한 청색이 연한 청색으로 바뀝니다. 그럼 그 시간을, 타이밍을 옆에서 보면 돼요. 흰 틀에서 청색만 빠져나오면 끄집어내면 돼요. 지금 오늘 배우는 여러분들 이 공부는요, 진짜 최고급 교육이에요. 최고급. 세탁에서 가장 어렵고 난이도가 있는 게 염색입니다. 지금 이건 뭐 그다지 어렵지 않죠? 주의사항만 잘 하시면 돼요. 자, 또 넘어가겠습니다. 요 면 자켓 히카리. 면 자켓 히카리, 히카리라는 거는 허연 줄이 짝짝 같다는 겁니다. 일본 말입니다. 지금 이거 보면은 화면에 보일런지 모르지만 이거 많이 갔어요. 이게 면입니다, 면. 다 복원한 거예요. 자, 요거는 지금 제가 여러분들이 보시면서 지금 여러 가지 약품을, 복원제를 이용해 가지고 염색하는 방법, 염료를 쓰지 않고 하는 방법, 염료를 쓰는 방법 뭐 다 있습니다. 지금 여기 보면 준비물이 메이크업과 리메이크업, 이거를 피스건하고 컴프레셔 이거 준비합니다. 메이크업 준비했죠. 메이크업에다가 물 10리터에 메이크업을 희석합니다. 이거는 지금 이런 사고 많이 일어납니다. 진한 면들 있죠. 세탁을 하다 보면은 알카리, 강알카리 세제를 쓰고 특히 가루 세제 있죠. 이런 진한 이런 세제가, 알카리 세제가 두 종류가 있어요. 액체로 된 세제가 있고 가루로 된 세제가 있어요. 밝은 색 있죠. 밝은 색. 면 종류를 세탁하실 때 밝은 색, 하얀색이나 베이지색이나 밝은 색은 가루 세제를 쓰세요. 가루 세제. 가루 세제가 좋아요. 원래 가루 세제 좋다는 게 가루 세제가 때를 빼는 힘이 더 강해요. 가루 세제를 쓰시고, 왜? 탈색될 염려가 없잖아. 맞죠? 근데 이 색깔이 진한 검정색이나 진한 청색이나 빨간색은 액체형 알칼리 세제를 쓰세요. 액체형. 그리고 중성세제보다 알칼리 세제가 면에는 때를 더 잘 뺍니다. 알칼리 세제. 알칼리 세제 여러분들 많이 쓰고 있는 도날드. 액체 세제는 도날드입니다. 액체 세제는 도날드고 가루 세제는 원샷 효소 세제입니다. 그 두 가지.
액체 세제 썼으면 이런 사고가 안 일어났을 거예요. 가루 세제를 쓰는 바람에 이런 사고가 일어난 거예요. 이걸 제가 사고 친 거 아닙니다. 전국에 있는 세탁업자들이 사고 쳐서 온 걸 가지고 지금 제가 다 복원해 놓은 거예요. 메이크업으로 해가지고 담굽니다. 이거 오래 담그면 안 돼요. 메이크업은 약 30초에서 40초 정도만 해놓으면 돼요. 근데 예를 들어서 오래 담가놓는다. 색 빠져봅니다. 옷에서 색이 빠져가 물이 색깔이 진해집니다. 그리고 탈수도 약하게 하세요. 물이 안 떨어질 정도만 탈수하시면 돼요. 자, 그리고 마무리는 이 옷을 인체 프레스에다가 옷을 입히세요. 입히고 바람을 쫙 불면서 열풍을 불면서, 열풍을 불면은 이 보면은 좀 색감이 덜 올라온 데가 있어요. 그런 데다가 리메이크를 요 스프레이 넣어가지고 쫙 뿌려줍니다. 리메이크를. 이 지금 염료 썼습니까? 안 썼습니까? 청색 염료를 썼어요? 안 썼어요? 안 썼잖아요. 이 정도 색깔 까진 거는 안 써도, 염료를 안 써도 리메이크와 메이크업만 해도 올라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리메이크와 메이크업은 상비약입니다. 상비약. 언제 이런 사고가 일어나면은 주문해가지고 도착하고 뭐 하고 하면 시간 며칠 걸리잖아. 납품은 해야 되는데 안 되잖아. 그래서 항상 비상약으로 가지고 있어야 될 게 이 리메이크와 메이크업입니다. 메이크업으로 작업을 했을 때 색뭉침이 있는 것은 리메이크로 가지고 피스건 처리로 복원한다. 히까리를 방지하려면은, 색까짐을 방지하려면은 히노키 아니면은 지금 여러분들 가지고 있는 파워풀 7 요것도 좋고. 그런데 도날드 이런 것보다 여러분 지금 다 파워풀 7 다 쓰고 있잖아요. 파워풀 7이 어때요? 가장 좋아요. 이거는 파워풀 7 나오기 전에 했던 작업이라서 지금 있는 거고. 그 다음에 보색 작업입니다. 회색 면 코트. 황변 제거하기 위해서 락스를 잘못 사용하고 탈색된 거예요. 황변 제거하는데 락스를 쓰면 됩니까? 락스는 색을 빼는 겁니다. 색. 왜 이러냐면 사람들이 오해하는 게 옷이 누래졌거든. 누래지니까 우리 세탁업자들도 아직까지 그런 사람이 있는가 하면은 가정에서 예를 들어서 가정에서 옷이 만약에 뭐 누래진 게 있다. 황변이 왔거든. 황변이 온 건데 그 주부들이 이게 색깔이 누래지니까 아 이건 락스 쓰면 되겠다. 그 락스 가지고 칫솔 문자가 씩씩씩 지우는 사람이 있어요. 그 치우면 어떻게 돼요?
사고 일어나겠죠? 이 보세요. 이렇게 락스를 쓰니까 이 색이 홀라당 까져붙어요. 까지면서 색깔이 붉은색으로 변했어요. 색만 싹 빠지고 하얀색으로 변하면 염색하기나 좋지. 락스는 쓰게 되면은 붉은색이 나타나요. 이런 데는 아주 경미한데 작업 후에 표 안 나죠? 자, 요거는 보색입니다. 전체를 담그는 염색이 아니고 보색을 합니다. 보색 염료 아시죠? 보색 염료. 요 청색을 이만큼 넣어놔요. 그리고 물을 100배. 지금 여기 보색 염료 청색에 저 앞에 보입니까? 요 청색 요 정도 물에다가 물을 이 정도로 100배를 섞으세요. 그럼 아주 연한 청색이 돼요. 그럼 요 된 것을 지금 요 붓 있죠? 이 붓을 이렇게 찍어서 다 흰 타올에다가, 흰 타올에 이렇게 한 하얀 타올. 우리 세탁소에는요, 필히 하얀 깨끗한 타올을 항상 준비해 놔야 돼요. 특히 보색 작업을 하려면은 흰 물감의 염도, 농도가 어느 정도 되는지 우리가 염색하려면 흰색 아니고는 볼 수가 없잖아. 먼저 붓을 한번 찍어보세요. 그리고 나서 요 피스건에다가 요 물탄 보색 염료를 넣으세요. 넣고 여기다 뿌리는 겁니다. 지금 이게 범위가 콩알 만하다. 예를 들어서 한 콩알 정도 되면 붓으로 하면 돼요. 근데 이 범위가 동전만 하거든. 동전 500원짜리 동전만 해요. 그러니까 요럴 때는 피스건을 이용해 하는 게 나아요. 그리고 빠르고 피스건으로 하면은 한 5분 안에 끝날 거를 붓으로 하면 2시간, 3시간 걸립니다. 붓으로 하면. 시간이 그리 많이 걸려요. 근데 피스건을 여러분들 써보시면 아주 처음에는 어려운데 자꾸 쓰다 보면 연습하면 빨라요. 그리고 뿌리실 때 지금 여기는 안 나와 있는데 어떤 식으로 뿌리면 좋으냐면 마스킹을 해요. 마스킹. 왜? 이 물감이 탈색된 부위에는 물감이 필요하지만 탈색되지 않은 부위에 물감이 날아가면 어떻게 돼요? 얼룩이 질 수 있죠. 그러면 종이에다가 A4지 종이에다가 구멍을 빵 뚫으세요. 요 얼룩 크기만큼, 얼룩 크기만하게 구멍을 빵 뚫어가지고 덮어놓고 피스건을 뿌리세요. 피스건 뿌리면은 옆에 날아가도 괜찮잖아. 그게 하나의 또 아이템입니다. 그리고 드라이 말리고, 요 등판에는 붓으로 합니다. 붓을 이용해서 하고 있네요. 드라이 말리고. 그런데 한 7, 8번 해야 돼요.
주의, 면제품은 황변은 황변 제거의 달인으로 담금 처리해 전체를 깨끗이 하는 게 낫지, 그거로 누렇다고 해서 락스를 쓰면 안 된다, 이 말입니다. 하품 나온 소리 납니다. 그 다음에 청바지, 인디고 염료, 청자켓, 그 청바지나 청자켓 이런 거 보면은 탈색 많이 되죠. 이거는 일반 염료가 아닙니다. 일반 염료가 아니고 인디고 염료라는 게 있어요. 인디고 염료. 그 인디고 염료로 가지고 지금 염색을 하는 거예요. 지금 여기 팔뚝에 보면 헐기 되죠. 이렇게. 이런 게 왜 이렇게 했어요? 이 부분에다가 얼룩배기 약품을 뭐 다른 걸 써가 막 비비다든지, 지금 이것도 그렇고 좀 다 막 비벼서 그래요. 솔질하면서 여러분들 그 전처리라는 과정을 여러분들 하시죠. 물 세탁을 할 때 전처리 막 솔로 가지고 면제품 이런 거 특히 청바지라든지 아니면 청자켓 이런 골덴 이런 것들을 솔로 문지르면 안 돼요. 솔로 문지르면 문지를 만큼 마찰에 의해서 탈색이 다 된단 말이에요. 그냥 그 미라클 있죠. 미라클을 그걸 원액 말고 물 섞어 가지고 한번 척척척 뿌려놔다가 그냥 세탁해 놔요. 전처리를 솔로 문지르는 거는 이거는 아주 옛날 방법입니다. 세제 약품이 안 좋은 시절에 쓰던 방법. 요즘은 뿌리만 줘도 그냥 얼룩분해가 다 되니까 솔질하지 마시라고. 그래서 지금 다 한 거예요. 깨끗하게 됐죠. 자, 요거 하는 방법을 보세요. 인디고 염료. 인디고 염료는 여러분들 인터넷에 보면 인디고 염료 치면 인디고 염료 나옵니다. 인디고 염료를 좀, 인디고 염료는 좀 일반 직접 염료하고 좀 달라요. 그럼 여러분들 그 청바지 보면은 청바지 안쪽하고 바깥쪽하고 색깔이 같아요, 틀려요? 어떻게 염색했겠어요? 예? 어떻게 염색을 했길래 한쪽하고 바깥쪽, 안쪽 바깥이 색깔 다를까? 그 청색과 흰실을 같이 넣은 거예요. 실 자체가 청색 실에다가 직조할 때 흰실이 안에는 흰실이고 바깥에는 우리가 미싱 해보면은 미싱할 때 부갈맹이 아시죠? 그 부갈맹이 색깔하고 바깥에 색깔하고 달라도 상관없잖아요. 맞죠? 그런 식으로 직조할 때 안에는 흰실이고 바깥에는 어떤 사람들은 그 분산염료를 뿌렸다 하는데 그 거짓말입니다. 저 어떻게 뿌리긴 뭘 뿌려요, 그거. 뿌리가 그 어떻게 하면 뿌려, 그 천을 나누고 뿌릴 겁니까? 그럼 안에 안 날려들어갑니까? 실을 그렇게 두 가지 실을 색깔을 써서 그래요.
근데 청바지 탈색 때문에 염색하기 상당히 힘들어요. 왜 그러냐면 워싱을 해놨거든. 청바지를 그냥 워싱 안 하는 거 있죠. 워싱 안 하는 아주 진한 원색. 그거 같으면 염색을 하기 쉬워요. 색깔을 똑같이 맞추기 쉬운데 워싱이라는 거는 색을 빼는 거단 말이에요. 원단을 만들어서 워싱을 해가지고 나오기 때문에 색깔을 우리가 만들어내기 상당히 힘들어요. 그 색깔 맞추기도 힘들고. 그래서 특히 청바지나 이런 건 솔질하면 안 된다. 이게. 솔질하지 마시고. 지금 이거는 인디고 염료로 가지고 보색 염료를 한 거예요. 뿌린 거예요. 뿌리고 솔로 가지고 브러싱 해준 거예요. 지금 어때요? 거의 같잖아요. 다 뿌려준 거예요. 지금 제가 여러분들한테 보여주는 이런 사고는 미연에 방지를 해야지, 만약에 이거를 사고를 치고 나면 이거 처리하려면 시간 많이 걸립니다. 시간 많이 걸리기 때문에 그래도 여러분들한테 제가 알려드리는 거는 뭐든지 할 수 있다. 못하는 건 없다. 구멍나고 빵꾸 난 거 아니고는 빵꾸 나면 짜집기 하면 되고, 짜집기도 요즘 뭐 하는 데가 있을랑가 모르겠습니다. 짜집기 하는 사람들, 잘하는 사람들 옛날에 많이 있었는데 다 죽었을 거야 지금. 짜집기 요즘 하는 데 있습니까? 없죠. 거의 옛날에는 짜집기 집이 왜 많았냐 하면은 우리나라의 섬유 산업이 발전하면서 섬유 공장에서 섬유를 많이 생산할 때는 보세요. 원단이 폭이 이만합니다. 쫙 놀아야 만들어 나오는데 뭐 자문애가 오리 나갔다든지 뭐 원단에서 빵꾸가 하나 났다. 어떻게? 그거 잡아야 돼요. 안 그러면 원단 전체를 갖다 버려야 되니까. 그래서 짜집기 하는 기술자들이 그 당시에는 많이 있었어요. 기술을 많이 배워. 근데 우리 섬유산업이 우리나라는 뭐 없잖아. 그 기술이 이제 끝난 거예요. 끝나다 보니까 짜집기 하는 데가 없어요. 그래서 빵꾸 나면 물려줘야 돼, 무조건. <laughs> 그 빵꾸가 나지 않는 이상은 여러분들이 작업을 하시다가 얼룩빼기 하다가 탈색을 많이 또 일으켜요. 얼룩빼기 하다가 탈색을 일으키고 또 세탁을 잘못해가 세제를 너무 과하게 쓰든지 아니면 뭐 그래서 탈색을 많이 시키니까. 그렇게 되면은 고객이 알기 전에 지금 여러분들한테 알려주는 이런 보색하고 염색하고 하는 방법은 어떻게 보면 100%가 아닙니다. 소비자가 모르게 하는 거, 그냥 넘어가는 거예요. 왜 일반적으로 염색하려면 고온의 온도로 해가지고 막 해야 돼요. 오리지널로 하려면은. 근데 지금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는 거는 좀 보면은 사고를 그냥 좀 감추기 위해서 하는 임시적인 방법이에요. 그렇다고 해서 이게 완전 임시냐? 그건 아니에요. 이렇게 하고 난 다음에 열고착을 반드시 시켜야 돼요. 염색 끝나고 난 다음에 지금 여러 가지 염색을 지금 했잖아요. 열을 만약에 열고착을 안 하면은 어떤 현상이 생기느냐? 다음 세탁할 때 빠져봅니다. 그러면 우리 집에서 염색 세탁하다가 탈색이 됐다. 원래 빼기 하다가 탈색이 됐다. 보색을 했어요. 싹 줬어요. 잘 넘어갔어. 다행히 그 사람이 이사를 가보면 괜찮아요. 이사를 가면 괜찮은데 이사 안 가고 다음에 그거 또 가져와. 어떡할 거예요? 또 해야 돼. 골치 아파져요. 그럼 뭐 어떻게 다음에 왔을 때 안 빠지게 첫째 기억을 하고 있어야 돼. 그 옷을 기억하고 있어야 돼. 그 옷이 도르면은 물세탁을 하면 절대 안 돼. 드라이클리닝 무조건 해야 돼. 때를 빼든지 말든지 무조건 드라이클리닝만 해줘야 돼. 아시죠? 그런데 자, 여기서 그렇게 하면 안 되겠죠? 제가 소위 선생이라 하는 사람 그런 방법 가르치면 안 되지. 안 빠지게 해야 돼. 안 빠지게 하는 방법은 간단해요. 다리미로 가지고 전기 다리미, 스팀 다리미 안 돼요. 전기 다리미로 온도를 한 120도, 150도 올리세요. 뜨겁게 올려가지고 염색했는 부위에 눌러보세요. 열을 가지고 뜨거운 열을 직접, 스팀 아무리 가해도 안 돼요. 무조건 뜨거운 열로 직접 딱 열 고착을 해보면 돼. 일본에 보면은 염색 장인들이 많거든요. 전시장에 가보면 앉아가지고 인두 있죠, 인두. 인두 아시죠, 인두. 전기 인두. 인두로 가지고 다 염색하고 난 다음에 인두로 가지고 싹 갑니다. 인두로. 전기 인두로. 열처리, 마지막 열처리. 그러면 안 빠져요. 다음 염색에도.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안전하게 하려면은 다음에 그러면 드라이클리닝 하세요. 그리고 또 한 가지. 부분 염색을 했잖아요. 전체 염색은 모르는데 부분 염색을 하면요, 여러분들은 알아요. 옷을 딱 해가지고 염색 착 하죠. 해가지고 보면은 그 부분을 본인들이 염색을 했기 때문에 분명히 알아. 보면 뭔가 조금 이질감이 있어. 그런데 옆에 있는 만약에 마누라가 했다. 그러면 신랑 보고 머리 들고 옷을 들고 멀리서 보고 어디에 찾아봐라고 손깍지 해보는 거야. 못 찾아요. 한 사람은 알지만은 그럼 소비자 똑같거든. 뭐 그거 뭐 염색인 거라고 생각도 안 하거든. 그 정도만 하면 돼요. 100% 똑같이 하려고 하더만 하려고 색깔을 조금 더 입히면 도드라져요. 그 색깔이 도드라지면은 손님이 또 봤을 때 색깔이 왜 이래요? 바로 크림 걸립니다. 그래서 염색은 몇 프로 하냐? 98% 하는 거예요. 염색은 100%를 하면 절대 안 돼요. 염색은 무조건 98%, 2% 모자라야 돼요. 2% 모자라는 건 그 2%를 어떻게 채우는지 알아요? 진짜 간단해요. 요 있죠, 요거. 코기름, 요 해가지고 염색하는 부위에 대놓고 살짝, 살짝, 살짝 문지르세요. 마지막에 그거 살짝, 살짝, 살짝 문지르면 똑같아집니다.
이 98%만 하고 모자라는 2%는 콧기름으로. 근데 무식하게 또 콧기름 가면 안 되죠. 그때는 리메이크를 살짝 뿌려주면 돼요. 살짝. 근데 리메이크 잘못 뿌리면 또 얼룩 찢을 수 있으니까 콧기름이 좋더라고 해보니까. 저 지금 이 책에 보면 한 250가지 정도 사고 처리된 거예요. 250가지 중에서 한 230가지는 다 염색 때문에 온 거예요. 이 책에 보면 다 나와 있어요. 지금 보는 것도 책이 다 있는 거예요, 지금. 안 보셨을 거예요, 근데.